안녕하세요. 오늘은 요리사 해피예요. 오늘은 요리사 해피가 바로 겨울에 있는 바로 모른다. 그래가지고 만들 건데요. 음, 오늘은 아무거나 만들어 볼 건데요. 음, 뭘 만들면 좋겠는지는 몰라요. 일단은 만들어. 아, 생각이 나네요. 얼굴을 만들 겁니다, 오늘은. 자, 그러면 쿠킹 클래스로 고고싱! 쿠킹 클래스예요. 이건 제가 먹을 거예요. 여기 조금 맛없어요. 예, 토가 나올 때까지. 오! 먹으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짜잔! 오레오. 그, 그러면, 그러면, 짠! 오! 무거워. 이거를 한번 필요한 만큼만 해보겠습니다. 짠! 여기 이렇게 보면 오레오즈가 들어있어가지고 일단은 여기를 이렇게 꾸며줄 거예요. 음, 이제 이, 이거는 흘린 거는 먹으면 안 돼요, 여러분. 그 대신 개미가 먹죠. 이렇게 해주면 더 예쁘게 되는데 이렇게 해줄 거예요. 동글동글하게. 여러분도 만들어 보세요. 재료 있으시면.
근데 먹지도 않을 거면서 이렇게 장난해도 되는 거야?
먹을 거예요. 아빠님은 왜 모르지? 어, 이거는 이거, 이거 다 채워줄까요?
이거 채워가지고 아빠님이랑 먹을 겁니다.
저 안 먹을 건데요.
왜?
<laughs> 아, 별로 안 먹고 싶은데 난 안 먹, 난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자꾸 먹으라 그래.
오, 그렇구나.
음. 이게 지우리만 먹는 거잖아요, 우리 집에서.
그러면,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하고 마시멜로를 여기 위에 이렇게 딱 해주면 더 머리카락 리본같이 보여요. 자, 그 다음엔 이걸 다시 묶어놔야죠. 묶이지 않습니다. 제 머리 묶을 줄은 모르지만 얘 머리 묶는 건 압니다. 자, 여기 놓고요. 이제 이 말랑카우 두 개를 넣을 거예요. 이 말랑카우. 엄마님이 나오셨어요.
뭘 버렸어? 뗐으면 되지.
어.
나도 근데 가져갈게.
아빠님 도와주세요. 이거 안 나와요.
네, 주세요. 붙었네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어휴. 줘봐요. 제가 카메라 들 때.
아니에요, 제가 할게요.
아.
그냥. 자, 잡아보세요. 으, 으. 어휴, 다 붙었어. 말랑하고 완전히 말랑말랑해졌네요.
어, 맞아요. 오, 이렇게 베개만큼 됐는데요. 여기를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겉에. 이거는 괜찮은데? 조금. 아주 조금. 안 괜찮네요. 이렇게. 다시 아빠님의 힘을 보여드려야 됩니다.
이야! 아야.
헤라클라스!
무슨 헤라클레스야. 껍질 제일 벗겨가지고. 으!
<laughs> 여기 이렇게 찐득이를 만들어줄 거예요.